빰빠바다단딴 아메메메라빠라빰 따라바라. 그러고 보니까 나 오늘 밥을 뭘 먹었더라? 뭔가 먹긴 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? 식사는 식사는 잘 하셔야 돼. 저는 잘 먹은 것 같긴 한데 잘 먹은 것 같긴 한데 그냥 뭘 먹었는지 까먹은 거예요. 뭔가 분명 먹긴 먹었을 거예요.
아 맞다. 트위터에서 봤는데 버거킹 그건 어떻게 됐나요?
응. 아 맞다! 잠깐만! 난 진짜 멍청인가? 뭘 먹은 기억이 안 난 게 안 먹어서 했던 거예요. 근데 먹었다는 지분은 있었거든요? 왜냐면 햄버거를 시켰었으니까 햄버거를 시키고 나서 아, 난 이제 밥 다 먹었구나 하고 까먹고서 그러고 있다가 지금 문 앞에 있는 데 받아온 거예요. 어떻게, 어떻게 이럴 수가? 햄버거 다 식었다. 다 식었겠지 당연히. 문 밖에 지금 몇 시간을 있었는데 이게. 그래도 아, 말씀해 주셔서 감사해요. 진짜 말씀 안 해주셨으면은 말씀 안 해주셨으면 농담이 아니라 저녁이나 뭐 내일이나 한 이틀쯤 뒤에 집 밖에 나가다가 아 맞다 햄버거 하고 사, 발견했을지도 몰라. 고맙습니다. 덕분에 제가 두 시간 전? 두 시간 전에 시켰어 나 햄버거를? 으쌰으쌰 어디 보자. 그 포장 용기부터 너무 크다. 어, 먹고 해야지. 어? 뭘 데려가? 날 왜 데려가? 네가 데려가? 뭘 하러? 왜? 어디로? 데려가지 마. 나 혼자 잘 살고 있으니까. 아, 햄버거 이거 좀 잘라올게요. 안 되겠다. 에차차. 패티가 엄청 많이 들어있네? 하나, 둘. 패티가 네 개가 들어있는데? 이게 맞음? 햄버거가 아니라 이 정도면 그냥 햄 아니야? 일단 뭐 한 입 먹어보죠. 어. 어. 맛은 그냥 담백한데? 아, 네, 맞아. 치즈 맛 좀 나요. 아, 되겠다. 그치만 맛 괜찮은데? 너무 짜거나 하지도 않고. 아, 어. 응? 그냥 패티 많이 들어간 빅맥에다가 핫도그 같은 거 먹을 때 명랑 핫도그에서 뭐 치즈 소스 같은 거 있죠? 거기다 한번 킥 담갔다가 꺼낸 약간 빵에 크림 파스타 같은 거에다가 햄버거를 한번 킥 담갔다가 꺼낸 거 같은 대충 그런 비스무리한 맛이에요. 물론 제가 지금 먹고 있는 건 십일월 일일에 집 바깥에서 두 시간 넘게 홀로 식어가던 햄버거이기 때문에 조금 음, 너프를 당한 상태입니다. 감안해 주셔야 돼요. 바로 먹었으면 더 맛있었을 거야.
이건 내 능력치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니까. 내가 까먹고 싶어서 까먹었어? 아니잖아. 그러니까 자연재해였다. 바지절단까지는 아니죠. 식은 햄버거도 맛있... 아, 그럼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다. 식어도 맛있음. 버거킹 홍보대사 저농. 아, 해볼. 한 입 조금 크게 먹으면은 바로 먹을 수 있을 만큼 남았는데 한 번에 도전해볼까? 어. 음. 음. 몸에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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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